사이드 마운트계의 애플 레이저 최종 unboxing 하겠습니다. 젠장. 자, 이제 번지를 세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레이저 번지는 두 개가 있습니다. 원래 메인으로 쓰는 primary 번지랑 그 다음에 혹시 이게 끊어졌을 때 이제 백업을 위해서 백업 번지가 똑같은 모양, 똑같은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총 길이는 1.8m입니다. 1.8m 정도가 들어가 있고 두 개의 swivel bolt snap이 달려 있습니다. 하나는 이미 여기 총 4개의 hog ring이 들어가 있는데 이런 hog ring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hog ring으로 한쪽은 이미 고정이 되어 있고요. 한쪽은 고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람마다 길이가 다 틀리니까 이 길이를 맞춰서 쓰셔야 되겠죠. 그래서 처음에는 아무래도 정확한 길이를 맞추기 힘드니까 처음에는 이런 cable tie 같은 거나 아니면 그냥 매듭을 져서 해주시고, 나중에 다이빙을 여러 번 해서 최종 길이가 나오면 그때 이 hog ring으로 꽉 집어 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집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그러면 도대체 이 번지의 길이는 얼마만큼이 적당하냐? 요 사이로 들어갑니다. 요 사이로 들어가고, 자, 앞쪽으로. 원래는 이제 번지가 이렇게 이제 양쪽 어깨 D-ring에 이제 걸리게 됩니다. 근데 내가 지금 길이를 모른단 말이에요. 길이를 아는 방법은 왼쪽에 걸려 있는 애를 오른쪽으로 거시고, 그 다음에 얘를 당기시고요. 좀 타이트하게 당기시고 얘가 이쪽에 걸립니다. 그러니까 X자로 이렇게 서로 걸어 주시는 거예요. X자로 걸었을 때 너무 이렇게 조이면 안 되고, X자로 걸었을 때 또 너무 헐렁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서로 X자로 걸었을 때 요 텐션이 어느 정도 유지되는 거. 근데 지금은 처음 세팅을 하시는 거니까 조금 여유를 주시는 게 좋겠죠. 너무 타이트하게 딱 맞추는 것보다는 조금 여유가 있게. 그래서 요 정도의 지금 cable tie를 지금은 임시로 세팅을 해 놓은 겁니다. 하고 내일이나 수영장이나 바다에 들어가서 탱크를 걸었을 때 탱크가 처지는 거 정도를 봐서 조금 더 줄이든지 아니면 조금 더 늘리든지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정확하게 이제 D-ring이 이 번지가 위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겨드랑이 위치랑 동일합니다. 요 정도에서. 그래서 이 Triglide가 얘를 더 내려가지 않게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올라가도 안 좋고, 너무 올라가도 안 좋고, 얘가 뭐 이렇게 쳐져서 올라가는 것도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 겨드랑이 위치에 맞아야 된다는 거.
자, 요게 wing tab입니다. Wing tab이고 요걸 tail bungee라, 꼬리 번지라고 이제 tail bungee라고 합니다. 요 tail bungee를 요 wing tab에다가 요런 식으로 이제 연결을 해 주시고, 자, 얘가 그 다음에 와셔 하나랑 스크루 하나를 여기 제일 밑에 해주시고 wing tab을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할 겁니다. 가능하다면 레이저가 마찬가지로 보이는 쪽으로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고 여기를 통과해서 이쪽에서 매듭을 짓게 됩니다. 그래서 wing이 공기를 넣으면 얘가 이렇게 밑에서도 wing이 아래쪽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번지가. 그 다음에 이 허리 번지, wing 번지가 wing에 공기가 들어갔을 때 얘가 이렇게 커지지 않게, 그래서 이렇게 잡아주고 아래쪽으로도 잡아주고, 여기는 위에는 이제 오각 plate에 이제 얘가 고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batwing이, 레이저의 batwing이 공기가 들어가더라도 어느 쪽이 북 하고 이제 안 뜨게, 안 커지게 전체적으로 골고루 잡아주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자, 키가 아주 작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이 wing을 요 두 개 구멍 중에 아래쪽에다 위치를 시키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이제 키가 좀 작으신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wing이 아래 위로 쭉 펴져야 되니까 wing을 위에 다셔야 되겠죠. 지금은 이제 아래쪽에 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에 달고, 원래 이 두 개 구멍은 이제 wing을 위 아래로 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레이저 T weight 시스템, 그거는 이제 추가 하네스를 붙여서 이 T자로 weight를 달 수가 있는데, 요즘에는 이 안쪽에 이제 그 weight layer가 하나 더 들어가면서 weight pocket으로 이제 여기저기 끼우기가 더 편해져서 사실 T weight를 좀 많이 안 쓰는 추세입니다. T weight는 아직까지 2.5에도 나오고는 있는데 T weight를 그닥 그렇게 요즘 많이 쓰는 편이 아니어서, 원래는 한쪽에 이제 wing이 달리면 반대쪽이 그 T weight 시스템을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지금은 여기 밑에 wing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tail bungee를 여기 Tri-Glide, Spot Tri-Glide로 통과를 시킬 건데, 얘가 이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마감은 요 안에 있는 mini plate의 구멍에서 잡히게 됩니다. 잡히게 되는데 요 위치가 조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tail bungee가 역할을 제대로 하려면은 이 Tri-Glide가 얘의 위치보다 조금 내려가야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잡혀야 됩니다. 이렇게 잡혀야 얘가 공기가 들어갔을 때 얘가 힘을 받아서 밑으로 당기는 힘이 있기 때문에 얘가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되게 실수를 많이 하는데, 얘랑 얘랑 이렇게 같이 맞춰버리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맞춰버리면 얘가 잡아주지 못하고 공기가 들어가면 그냥 이렇게 늘어나 버립니다. 그래서 요 안에 Tri-Glide의 위치는 얘보다 조금 내려가서 얘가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위치를 잡아 주셔야 되고, 자, 그 다음에 B-ring이 당연히 윙 안으로 이렇게 숨으면 안 되겠죠. 숨으면 안 되고 얘를 이제 조금 내리면 B-ring도 이제 조금 더 내려가게 될 겁니다. 그런데 키가 작거나 하셔서 이걸 더 내릴 수가 없다, 이걸 내리면 뭐 B-ring이 너무 내려간다, 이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럴 때는 얘를 더 못 내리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이제 하긴 하는데, 일단 첫 번째 방법은 윙을 올립니다. 윙을 올려서 그 거리를 만들어 주시는 방법도 있고, 윙을 올렸는데도 얘를 더 내릴 수 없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그때는 이 텐션을, 이 tail bungee의 텐션을 좀 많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이게 윙을 잡아주는 역할을 제대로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가능하다면 이 Triglide는 이 wingtip보다 약간은 아래쪽, 그래서 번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포인트입니다. 자, 이제 우리 백업 윙에 연결되어 있는 oral inflator, 이제 당연히 호스가 길겠죠. 길어서 자기 몸에 맞게 좀 자르겠습니다. 이만큼은 사실 안 쓰시니까. 자, 그러면은 이 길이를 가끔 뭐 이런 데 생둥 자르시는 분들인데 이런 못 씁니다. 못 쓰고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여유 있게 잘라주시고 나중에 몇 번 쓰시다가 좀 더 잘라주시는 게 좋고, 기본은 고개를 왼쪽으로 돌렸을 때도 물고 불 수 있어야 되겠죠. 그럼 이게 최대치겠죠. 이 정도에서 자르겠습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여유를 주기 위해서 여기쯤에서 자를게요. 자, 그냥 자르시면 됩니다. 하고, 자, 이 oral bite valve를 빼주셔야 되겠죠. Bite valve 빼고 bite valve를 다시 여기다 끼워줄 겁니다. Bite valve를 보시면 bite valve는 이렇게 세로로 갈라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빨로 이렇게 물게 되면 이 안에 이제 구멍이 나오면서 여기로 공기도 빠지고 내가 입으로도 불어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호스가 약간 이렇게 길이 가 있으면 이미 길이 약간 들어 있어요. 근데 방향을 바꿀 수 있는 게 bite valve의 방향을 바꿀 수가 있죠. 이쪽으로 좀 더 돌릴 수도 있고 이쪽으로. 그래서 내가 잡고 물었을 때 세로 방향이 내 입으로 딱 들어오기 좋은 위치에다가 잡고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다시 빼보시고요. 지금 맞아요?
네.
자, 근데 얘가 이렇게 90도 돌아가 있으면 올라와서 이렇게 틀어서 물어야 될 거예요. 그래서 요거 좀 생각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얘가 그냥 이렇게 놔두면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에 보통 이 inflator 안에다 집어넣었는데 뭐 이렇게 걷다가 이렇게 툭 하고 빠질 수가 있으니까 자리가 잡히면은 좀 작은 케이블 타이 같은 걸로 이렇게 작은 케이블 타이로 얘를 한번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요것도 이제 빠지면 일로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항상 달려 있어야 됩니다. 그럼 이제 쓸 수가 없겠죠.
오케이. 자, 이 안에다가 집어넣어 주시고 됐습니다. 이 wing bungee는 양쪽에 이렇게 해서 이제 걸게 되겠죠. 걸게 되는데 원래는 이제 이쪽으로 통과를 시키죠. 통과를 시키는데 얘도 이제 텐션을 어느 정도 길이를 맞춰야 되는지 아셔야 돼요. 자, 그래서 그냥 허리 일로 통과시키지 말고 이 양쪽으로 이렇게 걸었을 때, 당겼을 때 너무 이렇게 쫄리면 안 좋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여유를 주시는 게 좋겠죠. 조금 여유를 주셔서 물속에서 몇 번 다이빙을 해보고 조금씩 딱 맞는 길이로 줄여 나가시는 게 좋고, 일반적인 이제 길이는 요렇게 당겼을 때 여기 요 정도가 맞는 위치입니다. 근데 혹시 모르니까 조금 더 여유를 줘서 요 정도에 맞추겠습니다. 그러면 이쯤이 될 거고, 여기에 요 정도 길이만큼 이제 줄여주시면 되겠죠. 줄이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쪽을 요 길이만큼, 요 길이만큼 이쪽을 줄여주시면 좋은데, 한쪽만 당기는 것보다는 양쪽을 조금 밸런스를 맞춰서 줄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 길이를 보고, 요 길이가 예를 들어서 한 10cm다 그러면 오른쪽에서 한 7cm나 8cm 정도 줄이고 반대쪽에서 한 2cm 정도 줄여서 양쪽을 조금 밸런스 있게 맞춰서 줄여주시면 됩니다. 자, 일단 세팅이 최종적으로 다 끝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오른쪽 어깨에는 긴 스트랩을, 긴 랩을 싸주시고, 그 찍찍이 같은 겁니다. 이제 왼쪽에 짧은 거. 그래서 보통 왼쪽에는 좀 짧은 거를 쓰고 오른쪽에는 그냥 이 oral inflator를 다 보호할 수 있게 긴 랩을 다 씌워줍니다. 네오프렌 랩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 여기에 power inflator가 처지지 않게 잡아주는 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자, 해서 일단 기본 세팅은 다 끝났고요. 기본 세팅은 다 끝났고, 자, 여기 보시면 2.5에 이제 dump valve 줄이 좀 길어요. 사실은 이게 이제 추운 바다에서 이제 장갑 두꺼운 거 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정도가 적당할 수 있는데, 저희들 같은 경우에 이게 좀 길어요. 저는 이제 좀 길더라고요. 길어서 너무 낭창거리는 게 싫어가지고 요거를 조금 짧게 잡아주겠습니다. 네, 요거는 본인이 하는 다이빙 환경에 맞춰가지고 두꺼운 장갑 쓰시고 하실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냥 그대로 쓰셔도 되고, 저는 한 요 정도 길이가 적당하더라고요. 이 정도 길이에서 이제 잘라서 쓰시면 되고. 오케이, 일단 이렇게 해서 레이저 2.5 hot pink, 원래 정식 명칭은 이 색깔 이름은 crazy pink입니다. 이 crazy pink의 세팅이 다 끝났고, 세팅이 아무리 다 끝났더라도 실제로 조금씩 미세 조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물속에 보통 이제 수영장에 들어가서 장비가 잘 맞는지 전체적으로 체크를 한 번씩 하고, 보통은 하루 이틀 정도 계속 다이빙을 하면서 조금씩 손을 봐주셔야 됩니다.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리TV 김동준입니다. 촬영은 진작 마쳤는데 은근히 바쁜 제 스케줄이랑 편집을 조금 더 잘하고 싶은 욕심에 이제야 마지막 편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너무 늦어서 죄송합니다. 그래도 많이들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레이저 사이드 마운트의 최고 단점으로 항상 이제 지적되던 게 초반에 세팅이 너무 어렵다는 거였는데 부디 이 영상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이런 고급 정보라는 걸, 고급 정보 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유튜브에 이렇게 막 올리면 어떡하냐고 불만을 토로하신 분들도 꽤 있었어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 주신 분들도 있었고, 하지만 영상 시청만으로는 아마 최적의 세팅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왜냐면 아시다시피 사람들마다 체형이 다 틀리고 wetsuit를 입고 하느냐 아니면 이런 드라이 슈트를 입고 하느냐에 따라서 디테일한 수정들이 사실 조금 더 필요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물속에 들어가서 실린더까지 다 착용한 상태에서 최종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거기서 좀 더 수정할 부분들이 분명히 발생을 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최종 세팅 그리고 정확한 피팅은 좋은 강사님들의 손길이 더욱 필요하게 될 것입니다. 제가 이 설명한 세팅 방법은 비밀리에 막 대를 이어서 레이저 강사들에게만 전해지는 건 사실 아니에요. Gosidemount.com 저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영문으로 된 세팅 매뉴얼을 무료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걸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조금 아쉽게도 이제 세팅 자체를 너무 잘못 알고 계신 강사님들이 제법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한테 직접 이제 제가 연락을 해서 뭐 잘못됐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라도 최소한의 하지만 좀 그래도 정확한 가이드라인을 제가 제시해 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한 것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편은 우리가 쓰는 사이드 마운트 시스템, 지금은 이제 워낙 이제 많이 유명해져서 사이드 마운트 시스템을 다들 잘 알고 계시듯이 처음에 왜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어떻게 쓰이면서 사이드 마운트 시스템이 발전되었는지, 그리고 이제 다양한 브랜드의 사이드 마운트 시스템의 흥망성쇠에 대해서 천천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영어로 된 세팅 매뉴얼이, 레이저 세팅 매뉴얼이 필요하시면 댓글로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 조회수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구독자가 안 늘어요. 구독 좀 해주세요, 제발. 그래서 구독, 무료니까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랑 댓글도 좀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